저희 아이가 좀 컸습니다. 이제 기어다녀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콘센트에 관심을 많이 둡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용하고 남은 그 물티슈 뚜껑을 계속 모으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제품을 쓰긴 했지만 지금은 베베숲이 보이네요. 이건 미키마우스였는데, 여튼 그 여러 가지 제품에 한 가지, 이게 원래 우리 목적은 다른 목적으로 모았는데 지금 저희 아이가 이 콘센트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해가지고 콘센트에 붙여보았습니다. 어때요? 안전 커버가 됐어요. 지금 여기만 붙인 것이 아니라 가봅시다. 이쪽에도 이렇게 붙여놨거든요. 그래서 안전 커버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은 팁이 되지 않을까요? 육아 팁입니다. 육아 팁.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실 수도 있는데 저희는 오늘 아이가 이제 조금 움직이기 시작해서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보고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